안녕하세요. 화장품비평가최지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파라벤이 들어있지만 오랜 시간 소비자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베스트셀러 제품 다섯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시작할게요. 라프레리의 셀룰라 레디언스 아이크림은 이천사 년 출시된 이후로 지금까지 사랑받는 베스트셀러입니다. 라프레리 특유의 진한 텍스처와 고급스러운 향이 특징입니다. 순한 보습 및 연화작용을 하는 합성 오일, 페트롤라툼, 식물성 오일, 라놀린이 베이스이고 흑삼, 쇠뜨기, 파파야, 클로버, 카모마일, 카페인, 병풀 등의 식물 추출물이 듬뿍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phospholipid, glycosaminoglycan 등의 천연 보습인자와 비타민 A와 E 계열의 항산화 성분이 소량 들어있습니다. 성분으로 볼 때 항산화와 진정, 보습 효과가 좋은 건성용의 순한 moisturizer입니다. 아이크림으로 판매되지만 건성 피부라면 얼굴 어디에 발라도 좋습니다. 이 제품에는 이십 가지 주의 성분에 해당하는 트라이에탄올아민이 들어있고 그리고 메틸파라벤과 프로필파라벤이 들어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착향제 구성 성분 중 알레르기 유발 물질도 몇 가지 들어있습니다. 성분으로 좋은 제품과 나쁜 제품을 판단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이 제품을 나쁜 제품이라고 판단하겠죠. 하지만 이 제품은 이천사 년 출시된 이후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아마존 리뷰 점수도 오 점 만점에 사 점 구로 매우 높습니다. 물론 엄청나게 비싼 가격표가 정당화될 정도로 훌륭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 가격의 십분의 일만으로도 비슷한 품질의 제품을 얼마든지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코 파라벤이 들어있다고 나쁜 제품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SK-II를 대표하는 제품인 피테라 에센스입니다. 이 제품은 팔십 년대 초반에 개발되어 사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성분을 조정한 적이 없는 오리지널 포뮬러 그대로입니다. 사실 피테라에 대한 SK-II의 주장은 과장이 지나칩니다. 피테라는 갈락토미세스라는 효모를 발효시켜서 얻어낸 성분인데요. 모든 발효 성분이 그렇듯이 다양한 미네랄과 아미노산, 유기산, 비타민이 들어있어서 피부 결을 개선하고 항산화 효과를 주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피부의 모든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기적의 성분은 아닙니다. 굳이 피테라가 아니어도 피부 결을 개선하고 항산화 효과를 내는 토너는 이삼만 원대에서 얼마든지 찾을 수 있습니다.
효과에 대한 과장과 지나치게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이 제품의 인기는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SK-II의 공식 홈페이지에는 총 이천삼십육 건의 리뷰가 올라와 있는데 평균 점수가 오 점 만점에 사 점 사입니다. 아마존 역시 평점이 사 점 삼으로 호의적인 리뷰가 대부분입니다. 세포라에는 천 개가 넘는 평이 올라와 있고 평점이 삼 점 구입니다. 돈이 아깝다, 냄새가 역하다 등의 악평도 눈에 띄지만 이것만 쓴다, 다른 걸 쓰다가 다시 돌아왔다 등 충성 소비자가 많이 보입니다. SK-II는 팔십 년대 초 일본 브랜드로 시작해서 천구백구십일 년 미국 기업인 피앤지에 인수되었습니다. 사십 년 전에도 지금도 거의 모든 제품에 파라벤을 보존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여 년 동안 파라벤에 대한 수많은 공격이 있었지만 아무런 동요 없이 파라벤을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굳이 포뮬라를 바꿔야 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SK-II의 주 소비자층은 성분보다 SK-II라는 브랜드에 애착을 갖고 있습니다. 이들은 파라벤 공포 마케팅에 별로 영향을 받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포뮬라를 바꿔서 혼동을 주는 것보다 기존의 포뮬라를 그대로 유지하는 쪽이 낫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놓치지 않을 거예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랑콤의 이드라젠 크림은 저도 발라본 적이 있어요. 이천삼 년에 출시되었으니까 거의 이십 년이 된 베스트셀러입니다. 이 제품은 이름에 젤 크림이라고 나와 있듯이 젤과 크림의 중간 질감을 가진 수분크림입니다. 글리세린이 많이 들어있고 몇 가지 실리콘 성분의 연화제, 점증제로 질감을 잡았습니다. Salicylic acid가 조금 들어있는데 여기서는 양이 적어서 각질 개선보다는 진정작용을 하고요. 마데카소사이드와 몇 가지 식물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 보조는 클로페네신과 메틸파라벤으로 잡았습니다. 팔만 원을 넘게 주고 사기에는 좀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랑콤이잖아요. 랑콤 특유의 고급스러운 향과 질감을 경험하고 싶은 사람, 그리고 너무 가볍지도 너무 무겁지도 않은 수분크림을 원하는 사람이라면 사용해 볼 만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지금의 이십 대, 삼십 대에게는 좀 낯설죠? 하지만 사십 대 이상에게는 매우 친숙한 제품일 거예요. 사십 대, 오십 대의 엄마 세대, 심지어 할머니 세대가 화장대에 하나씩 꼭 두고 있었던 바로 그 제품입니다. 천구백십 년대에 처음 출시된 제품이니까 역사가 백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그렇게 오래된 제품인데도 지금도 미국 내에서 십오 초에 한 개씩 팔리는 베스트셀러, 클래식이 된 제품입니다. 처음 이 제품이 나왔을 때 미국에서 센세이션을 일으켰고 순식간에 유럽과 일본에 상륙했어요. 왜 센세이셔널 했냐면 처음으로 유성 세안법을 소개한 제품이기 때문이에요.
그때까지 사람들은 비누로만 얼굴을 씻었는데 물 없이 크림을 문질러서 얼굴을 씻는 법을 처음으로 도입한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당시에 비누로만 씻어서 얼굴이 건조해져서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폰즈가 나타난 이후로 크림으로 간단하게 지우고 잠자리에 들 수 있어서 사람들이 무척 좋아했습니다. 물론 지금 팔고 있는 폰즈 콜드크림 클렌저는 백 년 전에 나왔던 것과는 포뮬라가 다릅니다. 백 년 전 거는 미네랄 오일, 비즈왁스, 라놀린에 물을 첨가하고 소듐 보레이트를 넣은 것이었어요. 지금 포뮬라는 미네랄 오일, 물, 비즈왁스가 들어가는 건 똑같은데 여기에 트라이 에탄올 아민, 세테스 이십 등의 유화제를 잘 넣어서 질감이 더 가벼워졌고 물에도 잘 헹궈집니다. 폰즈의 공식 사이트에 이 제품의 사용법이 자세히 소개되어 있습니다. 얼굴 전체에 펴발라서 가볍게 마사지한 후에 건성은 화장솜으로 닦아내고 지성은 부드러운 수건을 물에 적셔서 닦아내라고 합니다. 그리고 꼭 필요하진 않지만 원한다면 물로 헹궈도 좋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민감성은 아주 고운 극세사 수건으로 살짝 닦아내고 물에 헹구지 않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이 제품에는 보존제로 디엠디엠 하이단토인과 아이오도 프로피닐 부틸 카바메이트 그리고 메틸파라벤이 들어있습니다. 무시무시하게 들리는 보존제가 세 개나 들어있지만 백 년 전에도 지금도 변함없는 사랑을 받고 있는 세기의 베스트셀러입니다.
피부 깊숙한 곳의 노폐물까지 깨끗하게 닦아주는 폰즈 클렌징 크림. 보세요. 깨끗함이 눈으로 확인돼요.
미국에 폰즈 콜드크림이 있다면 한국에는 참존 컨트롤 크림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참존 마사지 크림이 출시된 후 구십사 년 컨트롤 크림, 구십팔 년 뉴 컨트롤 크림, 그리고 이천칠 년 뉴콘까지 여러 번의 리뉴얼을 거쳤습니다. 지금까지 판매된 컨트롤 크림의 양을 다 합하면 이천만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건 컨트롤 크림, 뉴 컨트롤 크림, 뉴콘 이렇게 세 가지예요. 컨트롤 크림은 순한 오일 성분에 항산화와 진정에 도움이 되는 식물 추출물이 많이 들어있는 마사지 크림인데요. 카보머의 양이 많아서 때처럼 뭉치는 현상이 일어나고 이것이 각질과 피지 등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마주와 같은 원리입니다. 그리고 뉴 컨트롤 크림과 뉴콘은 둘 다 마사지 크림이자 영양크림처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성분은 비슷한데 마지막에 나온 뉴콘이 항산화와 진정 성분, 안티에이징 성분이 좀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지성 피부라면 마사지를 마친 후 물로 세안하는 것이 좋고요. 건성 피부는 간단하게 티슈로 닦아내고 정리하면 됩니다.
참존은 우리나라 화장품 기업 일 세대죠. 올해로 창립 삼십칠 년이 되었다고 합니다. 최근 출시된 디에이지나 탑 클래스 라인을 보면 참존도 파라벤을 배제하고 주로 식물 추출물과 페녹시 에탄올로 보존 처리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콘트롤 크림과 알바트로스 등의 클래식 라인은 여전히 파라벤을 보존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트렌드에 맞춰 포뮬라를 바꾸는 것은 쉬운 선택입니다. 향과 질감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파라벤을 다른 보존제로 대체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많은 업체들이 그렇게 했듯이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세간의 파라벤에 대한 모함과 괴담에 흔들리지 않고 원래의 포뮬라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은 더 많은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하루빨리 파라벤에 대한 소비자의 거부감이 사라져서 화장품 회사들이 필요에 따라 자유롭게 보존제를 선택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